Lady. 안녕하세요. Pink lady. Drop it. Twerking. Yeah. Ice flow in your area. Let me show you how pink vibe. I'm pink lady. Let's dance. Pink lady. 그냥 지나치기 아쉬운 내 body line. I'm pink lady. 섹시함은 달콤함 리듬을 타고 흘러내려 중독적인 vibe. 울려 퍼지는 내 리듬 완벽한 디자인. Baseline low kick drum stay 다들 서보가 되는 내가 만든 분위기에서 봐도 다 sexy body 왜 아래 we we let's get it twerking.
움직여봐 move your body 눈을 감아 Kick that bass clap, kick that bass clap. 흔들어줘 손을 들고 put your hands up. Everybody on the dance floor, everybody on the dance floor. I'm pink lady.
I'm pink lady.
I'm pink lady.
I'm pink lady. 난 달콤해.
I'm pink lady.
I'm pink lady. 난 달콤해. 미치 발리버 플레이어 통통 튀는 하트 하트 내리튀는 역시나 섹시. 지금 열기는 내 피부처럼 태닝했네. 느껴봐 달콤한 like chocolate ice cream. 너와 함께 춤춰 요즘 우리 거리 예술을 원해 beauty. 격하게 흔들수록 흘러내리는 거품. You shape of the body champagne.
움직여봐 move your body 눈을 감아 Kick that bass clap, kick that bass clap. 흔들어줘 손을 들고 put your hands up. Everybody on the dance floor, everybody on the dance floor. I'm pink lady.
I'm pink lady.
I'm pink lady.
I'm pink lady. 난 달콤해.
I'm pink lady.
I'm pink lady. 난 달콤해. One, two, three, drop it.
Who is ready to dance?
이 밤이 마지막인 것처럼 미친 척 뜨겁게 춤을 출래 춤을 출래. Your booty on my skin. 흔들어 모두 다 해뜰 때까지 baby. Let's put it shake everybody yeah. I'm pink lady.
I'm pink lady.
I'm pink lady.
I'm pink lady. 난 달콤해.
I'm pink lady.
I'm pink lady. 난 달콤해. 난 달콤해.
Pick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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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cky.
I'm pink lady.
네, 감사합니다. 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솔로 가수 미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강원도 인제군에서 또 이렇게 국민분들과 평화이음 토요 콘서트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은데요. 어, 날씨도 딱 좋고 기분도 좋고 어, 제가 사실 작년에도 이렇게 강원도 인제에 와서 공연을 했었는데 그때도 오늘 저렇게 많이 반겨주셨거든요. 제가 무대 끝날 때까지 어, 함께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다음 곡을 들려드릴 텐데요. 제 다음 무대는 어, 가장 최신에 나온 저의 삼 집 앨범 타이틀곡인 On and On 이란 곡입니다. 아주 사랑스럽고 희망찬 메시지가 있는 곡이니까 어, 함께 어, 박수 많이 쳐주시면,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곡 저의 삼 집 앨범 타이틀곡 On and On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정말 너만 왜 몰라 힌트를 어디까지 줘야 해. 속이 정말 눈치라는 것 좀 배워. 그리 많은 걸 바라지도 않아. 흔들리는 너란 환영 쉽게 좁혀지지 않아. 내 맘을 흔들리게 하는 말 아끼지 말아줘. 내 안아줘. 자꾸 너만 보여 on and on and on. 이제 내 두 남자는 너나요. 에어 에어 오직 너만 찾아 on and on and on. 아무것도 묻지 말고 나를 놔줘요. Never wanna miss alright. Hear your own voice. No voice.
Hear your own voice. Own voice. Hear your own voice. 자꾸 귀에 맴도는 너의 voice. 눈을 떼지 못해 네가 없는 no way. 내 시야마지막 절대 내게 많은 걸 바라진 않아. 쓸데없이 생각이 너무 많아. Hold up, hold up. I never wanna miss. 흔들리는 너란 환영 쉽게 좁혀지지 않아. 내 맘을 흔들리게 하는 말 아끼지 말아줘. 날 안아줘. 자꾸 너만 보여. On and on and on. 이제 내 주위 남자는 너나요. 에어 에어. 오직 너만 찾아. On and on and on. 아무것도 묻지 말고 날 안아줘요. Never wanna miss. Alright. Hear your own voice. Own voice. Hear your own voice. Own voice. Hear your own voice. 내 맘은 불꽃처럼 에, 쉽게 꺼지지 않아. 에. 오늘만은 제발 외면하지 마라. 내 곁에 영원히 머물러줘. 자꾸 너만 보여. On and on and on. 이제 내 주위 남자는 너나요. 에어 에어. 오직 너만 찾아. On and on and on. 아무것도 묻지 말고 날 안아줘요. Never wanna miss. Alright. Hear your own voice. Own voice. Hear your own voice. Own voice. Hear your own voice.
네, 여러분 미소 씨 무대 너무 멋지지 않나요?
감사합니다.
네, 정말 멀리서 이렇게 인제까지 와서 여러분을 위해 공연해드리는데 가수들 입장에서도 좀 큰 소리 듣고 가는 게 기분이 좋을 거잖아요. 다시 한번 해주세요.
맞습니다. <laughs>
미소 씨 공연 정말 멋지지 않나요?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소 씨가 방금 보신 삼 집 On and On이라는 곡으로 요즘 음악, 공중파 음악 방송에도 굉장히 활, 활, 활발한 활동을 하셨고 또 해외 공연을 다니면서 인기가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네.
네, 근데 오늘 특별히 여러분을 위해서 인제를 또 찾아왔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미소 씨가 원래 한 번 보면 정말 입덕할 수밖에 없는 그런 섹시한 공연이라고 소문이 또 자자하잖아요.
<laughs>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미소 씨의 첫 곡 핑크 레이디 곡을 댄스를 뭐 잠깐이라도 이렇게 추시는 분들한테 사진을 같이 찍을 기회를 드린다고 했는데 미소 씨가 생각하시기에는 이분들 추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어, 너무 잘하실 것 같아요. 아까 리듬을 이렇게 막 타시길래 어?
너무 잘하시고. 네.
저랑 비슷한데?
아, 정말요?
<laughs> 네네네.
네, 여러분, 나 잠깐이라도 출 수 있다 하시는 분들 잠깐만 앞에 오시겠습니다.
인재의 에너지를 보여주세요.
그러니까요. 나 못 추겠다면 나 그냥 여기 핑크 레이디에 맞춰서 개다리 춤이라도 추겠다.
오, 도전, 도전.
네. 여기 숫기가 없으시구나.
어, 같이 해요.
아, 저 역시 춤추는 건 너무 어려웠어요. 왜냐면 댄스가 너무 난이도가 있다 보니까 <laughs> 제가 너무 어려운 걸 요구했나 봐요.
아,
자, 그러면은 우리 미소를 위해서 정말 한마디를 하고 싶다 하시는 세 분 여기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너무 원래 남자들이 이렇게 부끄러워하나요?
<laughs>
네. 여러분 앞에 모시겠습니다. 세 분 사진 찍을 기회예요.
얼른 오세요, 얼른 오세요.
네. 아, 이럴 수가, 이럴 수가.
<laughs>
그럼 우리 함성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네, 좋습니다.
네, 아우, 이분들 숫기가 없었어요.
네.
지금 또 대낮이고 하다 보니까 이 앞에서 춤을 출 수가 없었나 봐요. 자, 그러면 우리 첫째 줄, 둘째 줄, 셋째 줄까지 한번 함성을 질러보고 미소 씨가 그중에 가장 리액션을 잘하는 분을 두 분만 뽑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네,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여기 카메라 갖고 계신 분들도 한번 소리 질러주셔도 돼요. 네, 첫 번째 줄, 미소를 향한 마음 소리 전방으로 발사! 네, 오, 어린 친구가 너무 잘 질렀어요.
와! <laughs> 네, 어, 네네.
좀 중간에 사후 정도 한 분 계신 것 같고.
네. <laughs>
네, 두 번째 줄 소리 듣겠습니다. 두 번째 줄 미소와 함께 사진 찍고 싶다! 함성 주세요!
와!
우! 네, 여기까지만 듣겠습니다.
네네, 좋습니다.
네, 미소 씨 두 분만 골라주세요.
일단 우리 친구, 네.
어린 친구, 어린 친구.
네. 아, 아까 춤출 때도 계속 박수 쳐주면서 호응해주더라.
네.
고마워요.
아, 그랬구나. 또 한 분 더 눈에 띄는 분이 있었나요?
아, 저희 뒤쪽에 아까 소리 지르시던, 어, 사라지셨다. 어, 사라.
사라졌나요? 소, 소리 지르고 갑자기 사라졌어요?
<laughs> 네. 어, 지금 저 카메라로 찍으시는 분?
아, 안경 쓴 남자분.
선, 선글라스 쓰신, <laughs> 네.
네.
와. 아, 정말요?
어머나 세상에.
<laughs> 부자, 부자지간에서 축하드립니다.
부자가, 부자가. 네, 이쪽으로 잠깐 올라와 주실까요?
<laughs> 와.
네, 이쪽으로 올라와 주세요. 너무 어린 친구가 또 호응을 잘해줘서, 네, 잠깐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요.
아우. 저는 한주영이에요.
아, 그래요? <laughs> 그렇구나. 아버님 혹시 어디서 오셨나요, 오늘?
강릉에서 왔습니다.
강릉에서 오늘 뭐 때문에 여기까지 오셨을까요?
시합이 있어서 왔습니다.
오.
축구시합이 있어서 왔다가 또 문화 향유 기회까지 노리고 가셨군요.
아,
네, 지금 혹시 어머님은 이걸 보고 계신가요?
어머, 어머님이 굉장히 질투를 하실 것 같지만 그래도 예상, 예정된 대로 저희가 사진을 함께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네, 혹시 어머님이 사진 찍어주셔야 되지 않나요? 네, 어머님도 계시고 스태프분도 계시니까 네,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미소와 함께 아름다운 사진 하나, 둘, 셋, 찰칵. 네, 좋습니다. 네, 우리 친구 잠깐만 사진 같이 찍으니까 어때요? 진짜 완전 대스타인데 어때요?
너무 이뻐요.
<laughs> 여러분 보세요. 예쁜 거는 어리나 나이드나 똑같습니다.
네.
보는 눈은.
<laughs>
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저쪽으로 나가주시고요. 네, 우리 아름다운 미소 씨의 노래를 한 곡밖에 이제 감상할 수가 없습니다. 다음 곡 어떤 곡인가요?
네. 아, 제가 준비한 곡은요. 혹시 어, 여러분들이 아실 거라 생각하는데 슈프림팀 선배님의 땡땡땡이란 곡을 준비했습니다. 아시나요 혹시? 어, 아시는 만큼 후렴 부분에 땡땡땡을 많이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땡땡땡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마지막 무대니까 끝까지 즐겁게 즐겨주세요. 다 같이 소리 질러!
Yeah. Uh, throw your elbows up, throw your elbows up, throw your elbows up, throw your hands up, louder.
그렇지, 잘한다. 한 번 더.
Louder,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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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Louder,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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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Make it louder, make it louder, make it louder. 우리 앞에 우리가 나타났을 때 전화 안 해도 one one night. 보석처럼 이 자리를 빛낼 때 baby say one more time. 남자들은 무관심하다가도 어느 순간 몇 개 손을 올려. 서로 눈빛 맞추게 긴장이 다 풀려 모두가 다 어울려. 불려진 목을 약증 그 공기 속 너는 폼은 좋게 물이 한번 시원하게 뿌려지면 현실에 뭔가 보채 보채. 클럽 안에 아가들부터 길거리에 엄마들까지 발이나 불좀 떨어진다 내들의 모습이 아름답지.
다 같이 땡땡땡. 오늘 하루 뭐라고요?
시간 됐어 더 모여 춤을 올려.
더 크게
가자. 목이 타 저실 때까지 큰일이라도 난 것 같이 케케케케케 뭐같이 저저저 저저저 아우. 멈추는 게 더 힘이 드는 우린 잠시 긴 시간이 아깝지. 밖이 여름인지 겨울인지 잊어버린 채로 아침까지 수많은 규칙 숨막히는 기준들에 맞서고 나 피하기 발다리 바비 움직이면 다 털어내버려. 떠다니는 말들이 너무나 바빠. 이것은 머리
알면은 다 뿌리던 세상에게 배 내밀어 배치 안 부리고 나를 비워 필요한 만큼 옆 사람 놀란 만큼 말 달려 막 달려 에이 에어컨 아래로 못 잘라. 한 번 더. 오늘 하루 더 크게 시간 됐어 다 모여 총을 올려. 오늘 하루 One, two, three. 목이 터져 쉴 때까지 그늘이라도 날 것 같이 케케케케 물같이 저저저 저저저. 아, 저기 뒤에 계시는 어머님 아버님들 예쁘게 봐주세요. 사랑합니다. Yeah, do your elbows up, do your elbows up, do your elbows up, do your hands up. 목이 터져 쉴 때까지 그늘이라도 난 것 같이 케케케케케 물같이 저저저 저저저. 아우. 네, 여기 오른쪽에 계신 분들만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 하나, 둘, 셋. 와우, 이번엔 왼쪽. 하나, 둘, 셋. 이번엔 가운데. 하나, 둘, 셋. 강원도 인제군 다 같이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laughs> 네, 지금까지 미소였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하루 미소 잃지 않는 행복한 일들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